지난 수요일 오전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했습니다. 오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침례를 받는 사람들은 무엇 하려고 그런 일을 합니까? 죽은 사람이 정말로 살아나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그들은 죽은 사람들을 위하여 침례를 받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무엇 때문에 시시각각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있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감히 단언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그 일로 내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만큼이나 확실한 것입니다. 내가 에베소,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웠다고 하더라도 인간적인 동기에서 한 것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만일 죽은 사람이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이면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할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나쁜 동무가 좋은 습성을 망칩니다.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내가 이 말을 합니다만 여러분 가운데서 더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 나쁜 동무, 아, 동무들과 함께 있습니까? 나쁜 동무가 되어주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을 자라게 하는 어, 지체들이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지체들을 자라게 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여러분에게 전부가 됩니까? 예수님이 전부가 되십니까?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다른 사람을 자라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다른 그렇게 지체들 간의 관계에서 나는 또한 지체들로부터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지체들을 통해서 자라게 하십니다. 누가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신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만이 내 존재의 가치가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의 존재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그래 예수님의 존재의 가치가 내 존재의 가치를 증명해 줌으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그렇게 세상과의 결별된 삶을 사는 이 교회 공동체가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못한다. 하나님 행하시는 죽은 자의 삶을 부활을 말하고 있는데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라고. 그래서 어, 나쁜 동무 속지 마라. 세상에 속지 말고 나쁜 동무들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내가 나쁜 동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 나쁜 친구가 되, 나쁜 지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부활을 경험하며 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전부가 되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부활과 영원한 사랑을 누리며 이 땅에, 이 땅에서 직접 부활을 경험하며 십자가를 직접 사는 예수님을 직접 따라가는 복을 누리실 바랍니다. 오늘은 어, 삼십오 절에서부터 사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대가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밀이든지 그 밖에 어떤 곡식이든지 다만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대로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그 하나하나의 씨앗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십니다. 어, 모든 살이 똑같은 살이 아닙니다. 사람의 살도 있고 짐승의 살도 있고 새의 살도 있고 물고기의 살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도 있고 땅에 속한 몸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들의 영광과 땅에 속한 몸들의 영광이 저마다 다릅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릅니다. 별마다 영광이 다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성경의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고 기록한 바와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자연적인 것이 먼저요, 그 다음이 신령한 것입니다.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므로 흙으로 되었지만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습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과 같이 흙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러하고 하늘에 속한 그분과 같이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의 형상을 우리가 입은 것 같이 우리는 또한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입을 것입니다. 음, 여기서 보면은 어, 비유들을 이제 많이 표현했습니다. 어, 특히나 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어, 돌아가서 또한 비유들을 어, 보여줬습니다. 비유라는 것은 어, 헬라어로 파라볼레라는 거다. 어, 그래서 어, 비유는 잘 물건을 잘 바라보는 어, 그런 단어다. 그래서 처음 신학교 가서 어, 신대원 가서 단어를 이렇게 기억해 봤습니다. 어떤 사물의 모양이나 상태 등을 표가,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하여 그것과 비슷한 아, 다른 사물을 빗대어 표현하는 수사법을 비유법이다 라고. 아, 사용된 이유를 이렇게 몇 가지를 발췌해 봤더니 흥미있는 형식으로 진리를 계시하며 보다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전달되도록 예증적인 역할을 한다. 신뢰를 들어서 요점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다. 확신을 가지고 말하기 위해서 그런다. 더 많은 관심을 자극하고 또 관심 있는 청중들에게는 더 깊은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그런다. 무관심하고 반대하는 자들에게는 숨기고 진리는 사랑하는 자에게는 진리를 더하기 위해서 그런다라고 교회 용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췌를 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비유를 왜 이렇게 하는지, 특히나 성경에서 비유는 왜 그렇게 하는지 여러분에게 먼저 전해드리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어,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 몸이 어떤 몸이냐가 궁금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생각은 어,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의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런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사람이다. 자, 씨 뿌리는 비유를 봅니다. 너희는 지금 씨를 왜 뿌리고 있니? 그것을 어, 알려주면서, 보여주면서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다. 헬라어 아프로이라는데 어, 에이라는 아라는 부정어와 어, 프렌이라는 마음. 그래서 마음이 부정, 잘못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없다, 사리 분별이 없고 지혜롭지 못하고 현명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구분, 구분별하고 비루하다. 뭐 이렇게 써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히브리 줄루트라는 명사 십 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이래 사용되는데 부가치함, 쓸모없는, 비열함을 명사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생각하며 행동하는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알지 못하는 비련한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뿌리다, 어, 씨를 뿌리다, 어, 스페이로인데 어, 뭐뭐에 심다, 왜 씨를 어, 나오는지 에, 단어를 설명해 놨습니다. 어, 살아나다, 조, 조포에오인데 조에라는 생명이고 포에라는 만들다, 생명을 만들다라는 합성어로서 되살리다, 소생시키다, 활기가 뛰게 하다. 여기에서는 다시 생명을 얻게 하는 이런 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씨앗이 죽어야만 다시 살아난다는 필연적 관계를 비유로 몸이 죽어야만 죽음 후에 부활이 있다는 의미로 한정된 비유입니다. 비유라는 것은 항상 한정되어 있습니다. 비유를 어, 자기 마음대로 어, 어, 화자의 의도대로가 아니라 어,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대로가 아니라 자기의 생각대로 해석을 하면은 어, 참 어, 삼천포로 빠지게 됩니다. 알레고리, 알레고리의 풍유적 해석이라고 합니다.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어, 성경에는 다양한 해석, 어, 저기, 어, 비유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예수님이 이 땅에서 비유를 많이 했는데 예수님께 이제는 비유를 그치고 직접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 죽여주시고 또 무덤에 묻혔다가 부활하심으로 어, 이 부활로 어, 이제는 비유가 아닌 진짜를 어, 보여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울은 왜 그렇게 했을까? 워낙 워낙 교회 공동체, 또 세상에 있는 철학, 그다음에 소크라테스의 플라톤의 철학이 들어와서 영원한 어, 영은 이 영원 하나 있지만은 이 육신은 어, 소멸된다라고 어, 또 그 가르침이 또 부활이 지나갔다. 육신의 몸이 어떻게 부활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 것 같습니다. 씨앗의 배아가 많은 열매를 맺으며 계절의 변화에 따라 반복되는 순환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어, 이 씨앗이 씨앗이 그런 모양으로 변화되는 그 모습을 말한 것뿐입니다. 어, 삼십칠 절에 보면은 그리고 다만 다만 그대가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 몸, 어, 몸 자체가 자, 뭐 생겨날 몸 그 자체가 아닙니다. 어, 밀이든지 그 밖에 어떤 곡식이든지 다만 씨앗, 것을 뿌리는 것입니다. 날 것을 그냥 뿌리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은 어, 이 씨앗 그 자체를 뿌려놓는 것. 그냥 그리고 그 날 것을 뿌렸지 어떤 것을 어, 변화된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몸은 여기서 소마라는 것, 영혼, 영과 혼과 육의 전체를 가는 전인격적인 몸을 말하기도 하고요. 모든 생명의 몸에 또 사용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산자의 몸이든 죽은 자의 몸이든 부활한 자의 몸이든 동물과 식물 어떤 천군이든 다 이 몸이 또 사용되었고요. 또 형체라는 어떤 모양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몸은 이 소마는 푸시케라는 혼과 또 프뉴마라는 영 구분이 됩니다. 또 육신이 죽으면은 어, 몸과 영과 혼이 분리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어, 씨앗이라는 알갱이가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기넴류라는 어, 이거는 어, 기념류 있는 그대로 꾸밈 없는 어, 이거는 어, 코쿠코스라는 두 단어가 합쳐져서 된 겁니다. 그래서 노출된 적나라한, 그래서 코코스는 나달, 어, 티끌, 곡식, 그래서 그 자체를 말합니다. 날 것을 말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대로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그 하나하나의 씨앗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십니다. 하나님 원하다라는 것입니다. 헬라어 셀로가 있는 목록을 작성하다, 뭐 기뻐하다 이런 뜻인데 하나님의 계획과 구성과 의도대로 행해지는 결과들을 의미한다. 하나님 원하심은 의미하고 있습니다. 씨앗이라는 어, 스페르마, 아까 어, 스페이로라는 어, 뿌리다의 동적어로서 씨, 식물, 동물, 뭐 사람 모든 것에 다 사용되는 종자, 소산, 후손이라는 것을 또는 후사라고 이렇게 사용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sperm이라는 어, 이 단어가 있습니다. 남자의 정액 또는 정자를 말하는 어, spermatic이라는 정액의 고환의 생식에서 이 헬라어 단어에서 스페르마에서 유래, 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예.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다시 꾸며놓으면은 계획과 구도와 의도하시는 대로 이것이 그 씨앗 몸, 씨앗 자체로의 몸입니다. 어, 주시고 하나하나의 씨앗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었다. 하나님이 주어가 돼갑니다. 삼십팔 절. 삼십오 절에는 사람이 주어인데 삼십팔 절부터는 하나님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은 하나님의 창조주임을 드러내는 그런 어, 내용을 쭉 어, 보여주면서 창세기로 돌아가는 걸 봅니다. 그래서 모든 살이 똑같은 살은 아닙니다. 사람의 살도 있고 짐승의 살도 있고 새의 살도 있고 물고기 살도 있습니다. 그래서 살이란 사르크스인데 몸의 본질적인 고기, 육체, 육, 육, 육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또한 육적인 생각을 또 의미한데 어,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람이 만들어졌고 짐승이 만들어져 새가 만들어졌고 물고기가 만들어졌다. 하나님에 의해서 피조물이다. 그런데 이들이 살이 갖고 있는데 각각이 다 다른 살이다. 다시 말하면 각각의 고유함을 갖고 있다. 독특함과 고유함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씨앗들도 마찬가지지 않느냐라는 말이에요. 이 모든 식물들이 있지만은 다 씨앗들도 자기의 고유함을 갖고 있다. 하늘에 속한 몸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몸 형체도 있다. 하늘에 속한 것들의 몸 영광과 땅에 속한 것들의 영광이 저마다 다른다. 그래서 각각, 각각 다르지 않느냐, 보이는 것이 어, 표현되는 것이 다른 거지 않느냐라는 거죠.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르고 별마다 또한 영광이 다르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서 헬라어 영광이라는 독사가 아닙니다. 예, 예, 그거는 독사가 아닙니다. 영의 찬양, 존엄, 위엄, 품위, 예배란 뜻이 하나님께 자신을 드러내 스스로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본성이나 행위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드러낼 때 이렇게 사용되어지는 어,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은 하나님의 창조주, 어, 창조주 되심, 어, 도심이야. 창조주 되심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 나는 어, 하나님의 피조물, 피조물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 여러분도 어, 하나님이 만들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자체는 내 스스로 발광이 아니라 스스로 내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원하시는 대로 하늘에 속한 형체, 영적인 존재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설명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해와 달과 별, 별들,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것들, 영적인 존재로 해석하면 안 되는 것 생각하지 마시고 앞에서 말했던 각 해와 달과 별들의 영도 별, 어, 별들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땅에 속한 형체라는 것은 금방 사람과 짐승과 물고기, 새와 물고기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피조물 자체가 자신의 영광이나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신을 드러낸다. 바로 정령숭배, 아바타라는 영화에 한참 몇 년 전에 인기를 끌었던. 그래서 정령숭배 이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물결 속에는 신이 있다라고 해서 잘못된 이런 해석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자체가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하나 조목조목 조목조목 각각의 고유함을 보여주고 하나님께 살아계심으로 하나님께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고 관리하고 계시고 지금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빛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이 창조되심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영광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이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 살아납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각각 독특함과 고유함을 담고 있듯이 죽은 사람의 부활도 독특함과 고유함을 담고 있다. 부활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 있는 진짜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부활과 죽음을 통해서 확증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 형상이신 그리스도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예 자체가 보는데 믿는 자고 하심, 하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 내 몸의 부활, 사람의 몸의 부활을 아직도 믿지 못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 지금 바울은 어, 안타까워하면서 또 이 속에서 막, 막 어, 부글부글 끓어서 너무나 아팠을 겁니다. 자, 나도 이 세상의 신이 신에 속아서 믿지 않는 자들의 이 마음이 되어 어둡게 된 마음, 마귀가 이 확 잡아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을 빛을 비친데도 보지 못했습니다. 어둠의 빛이 들어오는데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의 신은 누구죠? 사탄입니다. 사단, 마귀, 악마입니다. 사단이 하는 짓이 뭐죠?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해버립니다. 캄캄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빛을 들어와도 빛을 못 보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진짜를 못 보게 만드는 자. 왜냐하면은 본성이 거짓말쟁이, 살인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단, 사단의 거짓말에 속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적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해 줍니다. 진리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어, 자들에게 증언해 주고 또한 증명해 줍니다. 하나님은 어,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포기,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지 못했습니까? 그 빛을 보지 못하고 어, 여러분의 마음이 어두워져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에 그 어두워진 빛을, 어두움을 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을 한번 바꿔보시겠습니까? 어리석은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마음으로 한번 바꿔보시겠습니까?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의 부활과 죽은 자의 부활을 확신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면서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를 성령이 증명해 줍니다. 내 안에 성령이 살아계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성전으로 삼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자, 죽은 사람의 부활 비유를 해서 자, 썩을 것으로 심으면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나고, 비천한 것으로 심으면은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나고, 약한 것으로 심으면은 강한 것으로 살아나고 자연적인 몸으로 심으면은 신령한 몸으로 살아난다. 시신, 죽은 시체를 말합니다. 이 시체는 놔두면 썩습니다. 피하는 거죠. 그런데 살아나는 부활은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시신의 얼굴에 화장을 하고 시신의 예쁜 옷이나 비싼 옷을 입혀도 살아납니다. 시신에게 아무리 화장을 하고 비싼 옷 입히고 좋은 옷 입히고 좋은 관에 집어넣어도 비천한 겁니다. 어떤 움직임도 없으며 능력도 없습니다. 아주 약합니다. 그냥 사람의 육체일 뿐입니다. 죽은 시체일 뿐입니다. 이 부활은 부활은 썩지 않고 강하고 영원한 생명이고 진짜입니다. 성경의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고 기록한 바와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자연적인 것이 먼저요. 그 다음이 신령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나는 본문에 보면은 다른 단어들을 선택했습니다. 영, 푸시케라는 이 하나님께 의해서 만들어지고 살아있는, 여기 있는 영은 진짜 살려주는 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므로 흙으로 되어 있지만 둘째 사람은 하늘에 났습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과 같이 흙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러하고 하늘에 속한 구분같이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의 형상을 우리가 입은 같이 우리도 또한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입을 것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증명해서 귀납적 연역적인 설명하겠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창세기로 돌아가서 우리에게 더 정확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은 자의 부활이 바로 결론이 창세기 이 장 칠 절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 별들을 만들고 하늘에 속한 땅에 있는 것들을 만들고, 근데 각각이 다 고유하게 만들어 또 씨를 뿌리는데 또 그 식물들이 자라게 하는 것들, 또 식물들까지 또 다 독특함을 갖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하나물며 사람의 독특함이 뭐냐? 그 고유함이 뭐냐? 하나님께서 흙이라는 이 재료를 가지고 만들고 어, 재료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든 사람에게 생명을 집어넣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는 피조물. 그런데 이 자체가 다르지 않느냐. 어떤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그러면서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역사적인 사실이고 실제의 사람이다. 그래서 재료를 첫사람 아담을 흙으로 만들었다. 하나님이 하나님에 의해서 만드는 피조물이다라고. 그리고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늘에서 났다라고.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된 자격을 갖춘 하나님의 아들이다, 창조주다라고 표현됩니다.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다. 하나님에서 만들어진 살아있는 영과 혼과 육을 가진 존재로 하나님께서, 그래서 모든 피조물과 다르게 만들어졌는 또한 독특함 고유함이 있다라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빚어진 존재가 아니냐라는 것. 마지막 아담, 창조주 하나님으로 살려주는 영, 곧 진짜 생명을 주는 영이시다. 또한 역사적인 순서로 보면은 사람이 먼저 자연적인 것, 곧 첫 아담이 만들어졌고, 다음에 신령한 것, 곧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소속, 흙으로 빚어진 사람은 흙으로 빚어진 아담에 속하고 하늘에 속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그분께 속한 사람이다라는 것. 자, 다시 말하면 어, 형상대로, 자, 사람은 사람의 죽은 사람의 그 형상대로 죽었지 않냐. 그러나 살아난 것은 하나님의 형상, 곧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다시 원래대로 했는데 바로 그 부활체 그대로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질적은 동일합니다. 외형점은 서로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체와 본질적이 동일합니다. 그러나 외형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것임을 압니다. 그때 우리가 그를 참 모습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활이란 자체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밝혀진 것을 어떻게, 이 부활이란 사실을 확증해 있지만은 아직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부활을 안 보여줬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다시 나타나면은 우리가 그렇게 된다는 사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 모양과 같이 된다는 것, 부활체와 같이 된다. 그때 우리가 아, 아, 그를 예수님을 참 모습으로 뵙게 되기 때문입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러분, 이 부활을 어, 부활을 내 몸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이 네, 믿어집니까? 확신을 갖고 있습니까? 내가 확증하고 내가 어떤 교리의 이성으로서 지식으로서 확고한 것을 갖고 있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내가 직접 이 부활의 예수님의 부활을 오늘 여기서 경험하지 된다는 부활은 흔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단순히 부활을 교리나 지식에다 멈춰놓게 되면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나 관계는 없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부활이 실제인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 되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넘치는 사람, 성령의 지혜와 지식을 넘치게 받아들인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눈앞에 있는 형제자매를 사랑함으로 예수님이 나를 향해서 목숨을 버리고 사랑한 그 자체로 사랑하는 그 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바랍니다. 부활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예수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부활을 경험한 자만이 예수를 나를 부인하고 죽기까지 목숨을 다해서 예수를 따라가는, 또 예수님께 직접 배워가는 그 복된 자의 그 축복의 사람이 됩니다. 모든 사람이 이 몸의 부활이 있고 예수를 믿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인, 이 몸이 실제로 예수와 예수님이 부활한 그 자체같이 부활합니다. 이 몸의 부활은 사실이고 실제입니다. 내가 믿어도, 믿어도 실제이고 안 믿어도 실제, 우리는 그러나 실제를 믿는 거고 믿지 않는다는 건 실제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는 허상이 아니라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경은 거짓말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미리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그 나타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증되었습니다. 이분이 바로, 그분이 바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는 종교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하늘에서 오셨다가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 예수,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 보좌에 계시고 다시 오실 예수를 여러분에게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의 살아, 살아계신 예수님을 여러분에게 직접 소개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그리고 내 몸의 부활을 확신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잠깐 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축복을, 축복을 받은 자로 살길 바랍니다. 축복을 누리실 권면합니다.